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. 오늘은 경상북도 안동시에서 내 땅에다가 병풍쌈을 좀 심고 싶다 하셔서 본인이 모종으로 심으신 게 잘 안된다고 하셔서 제가 발아시켜서 모종 만들었던 거 좀 컸던 거를 작년에 이식해 놓은 병풍쌈입니다. 그런데도 여기를 병풍쌈으로 꽉 채우고 싶다 하셔서 이곳을 병풍쌈으로 꽉 채우고 싶다 하셔서 제가 이번에 또 이 년 된 모종들을 이식을 했습니다. 구석구석 이식을 해드리고 여기 전부가 바닥에 땅이 안 보일 정도로 만들고 싶다고 하셔서 이식을 했는데요. 여기를 보면 병풍쌈인데 잘라나간 흔적이 있습니다. 유튜브를 보시고 이거를 밑에 줄기를 꺾어버리면 죽는다고 하시니까 여기만 이렇게 잘라서 드셨습니다. 이렇게 하시는 게 병풍쌈을 살릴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여기 꽃대도 달려있죠. 씨앗을 받고 싶으면 이런 방식으로 해서 줄기를 안 꺾고 잎만 한 서너 번 정도 드시면 성장해서 꽃대가 형성됩니다. 이렇게 성장해서 꽃대가 형성됩니다. 그 외에 여기가 군락이 돼서 밑에 땅이 안 보일 정도로 엄청나게 많아지면 병풍쌈은 요 정도 크기가 맛있습니다. 향긋하고 아삭하고 맛있어요. 그렇다고 이렇게 큰 것이 맛이 없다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. 이렇게 작은 것을 그냥 잘라 버리십시오. 가위 가지고 자르면 여기 살아 있잖아요. 뿌리 부분에서 눈이 생깁니다. 눈이 생겨서 두 촉으로 분촉이 될 수도 있고 세 촉으로 분촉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아직 모종 상태에서 어린 거 손바닥 크기의 정도 것은 안 드시는 게 좋고요. 손바닥 두 장, 세 장 정도의 것은 그냥 줄기를 잘라서 드시고, 이렇게 크게 성장한 것, 먹고는 싶은데 씨앗이 받아야 되겠다, 먹고는 싶은데 씨앗을 받아야 되겠다, 그러면 이와 같이 한쪽을 잘라서 두 번, 세 번에 걸쳐서 잘라서 드시면 꽃대가 형성돼서 씨앗도 생기게 됩니다. 씨앗 받아서 파종하면 발아도 잘 됩니다. 중간중간 제가 오늘 이 년, 삼 년째 된 모종들을 좀 이식을 해 드렸습니다. 이식하고 난 후에 이식하는 날 비가 오더라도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.
병풍쌈 뿐만이 아니고 어떤 작물을 심었던지 제가 지금은 물을 여러 번에 걸쳐서 흘러내리기 때문에 여러 번에 걸쳐서 흠뻑 줬는데 밑에 땅에 물이 다 스며들 수 있을 정도로 흠뻑 주셔야 활착이 잘 됩니다. 비가 온다고 여기 이식하고 물을 안 주게 되면 살 수 있는 확률은 적어집니다. 경사진 곳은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나눠주고요. 여기처럼 평지면 그냥 흠뻑 스며들 수 있도록 그냥 옆에서 흠뻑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식물이 뿌리 쪽에 공기도 없어지고 활착이 잘 됩니다. 비가 오는 날이라고 특히나 소나기가 오는 날은 반드시 물을 흠뻑 줘야 됩니다. 차분하게 며칠씩 오는 비는 그냥 놔두시면 뿌리 쪽으로 잘 흡수가 되는데 소나기가 오면 절대로 물 안 주면 살릴 수 있는 확률은 희박해집니다. 병풍쌈 뿐만이 아니고 다른 작물들도 그런 식으로 해야 작물을 잘 살릴 수가 있습니다. 이식하고 난 후에 물은 반드시 흠뻑 주자. 여기는 제가 작년에 몇 촉 안 심어 드려서 엉성한데 내년에 오면 이쪽 부분 또 여기 또 많이 성장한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해마다 와서 제가 모니터링하고 또 커가는 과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안동시에서 병풍쌈을 이식하고 지금 수년째 계속 늘려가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 댁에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뫼곳간입니다.